미스터트롯이니 미스터 트롯이니 하면서 요즘 종편방송 TV에서는 트롯이라는 이름으로 사라져가는 트로트를 다시 전성기를 되찾게도 할 듯이 안간힘을 쓰고 있는 듯해서 트로트라는 이름으로 요사이 유행가라고 불리던 시절에 노래의 전성기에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 유행가라고 불려지던 이 유행가는 왜정시대에는 일본 유학을 갔던 우리 음악인들이 돌아와서 민족의 애환을 노래하여서 눈만 뜨면 보고 듣던 일본 순사들의 번쩍이는 칼과 총을 보고 공포에 떨었던 식민지 하의 우리 국민들에게는 우리말 유행가의 나라 잃은 슬픔이 듣는 것이었던 것이다. 그러던 것이 해방이 되자 보물처럼 그 유행가가 유행되기 시작한다. 그렇지만 그 유행가라는 것도 돈을 내고 보고 듣는 천막을 치고 노래 부르는 유랑극단에서나 들어보는 것이 고작이었다. 하지만 그 유행가의 전성기를 가져오게 한 것은 미군이 이 땅에 진주하고 6.25 사변이 일어나면서부터 미군 부대에서 비공식적으로 흘러나온 트랜지스터 라디오 덕분에 꼭 돈을 내고 들어야만 했던 유행가가 일반화되기 시작한다. 그러나 그 트랜지스터 라디오라는 것도 거의 미군들이 일본에서 갖고 들어온 것이 시중에 흘러 들어온 것들 뿐이라 그렇게 흔하게 유행가 가곡을 들어볼 수는 없었다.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이 유행가가 국민가요로 변하게 된 것은 1960년대 군사정권이 들어서면서부터 거리마다 시골 구석구석까지 유선방송망이 들어가면서 돈을 꼭 내어야만 라디오를 사기 전에는 들어볼 수 없었던 유행가를 귀가 닳도록 듣게 된다. 당시 우리 국민들에게는 듣고 싶던 듣기 싫던 산골 구석이나 농촌 빈집마다 곳곳에 흘러나오는 유행가에 젖어들고 있었다. 들려주는 유행가 소리를 들어주는 시청자들이 있으니 과연 유행가 전성기가 아니었겠는가. 어쨌든 국민들은 이때부터 누가 어떤 곡을 작사하고 작곡했는지, 어떤 가수가 노래를 잘하고 못했는지를 모르고 듣고만 있다가 쏟아져 나오는 무명 가수들의 노랫소리에 듣기 좋은 가수들의 이름만 노래곡을 사랑하는 국민들로 변해가고 있었던 것이다. 이때부터 보물처럼 많은 유행가가 쏟아져 나오지만 시청자들은 다 들으려 하지 않고 듣고 싶은 노래만 듣는 시대가 왔고, 그 많은 무명 가수들 중에서 몇몇 유명 가수들의 우리 국민들의 귀에 젖어들고 들어오게 된 것이다. 바야흐로 TV 시대가 그렇게 만들게 된 것이다. 이때부터 유행가가 너무 보물처럼 들려지고 소위 고전음악으로 고상한 척하던 가요나 외국 명곡을 공부하는 음악인들이 유행가를 트로트라는 외색 음악이라면서 이 유행가를 비하하기 시작한다. 유행가 이름 그대로 유행하는 노래 소리를 고상한 척하는 음악인들이 아무리 비하한다고 그 유행가가 사라질 리야 있겠는가? 극장마다 사라져가는 유랑극장마다 거리마다 그 많은 전파들의 소리가 전파사들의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유행가가 좋든 싫든 국민들의 정서를 파고들었기 때문이었다. 농촌 산골까지 연결된 유선방송 스피커뿐만 아니라 도시 전파상에서 흘러나오는 유행가는 우리 국민들의 삶이요 애환이었기 때문이다. 라디오 시대가 지나서 TV 시대가 이 유행가의 전성기였다. 그러나 트로트라고 부르는 이 유행가가 우리 국민들로부터 사라지기 시작하게 된 것이다. 왜 그랬을까? 라디오 TV 시대가 가고 인터넷 시대가 들어오면서 일방적으로 들어줘야만 했던 TV나 라디오 시대가 가고 시청자들이 마음대로 시청할 수 있는 선택권을 갖게 되는 시대가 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니 선택된 유행가들의 노래만 듣게 되고 하늘의 별들처럼 그 많은 무명 가수들의 빛을 보기에는 암담한 시대가 온 것이다. 바로 그것은 유튜브 시대인 것인데 사라져 가며 점점 위태로운 유행가에 기름을 부은 것은 유튜브 시대로 들어오면서 가수들이 돈벌이에만 혈안이 되어 저작권을 주장하는 바람에 유튜브에 많이 등장해야 할 국민의 애창곡 트로트가 아주 사라져버린 것이다. 이 유행가라고 부르는 트로트를 들어볼래야 월요일마다 방송되는 1시간짜리 가요 무대가 전부이고 음악 전문 방송 채널 한두 군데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와 요사이 종편에서 사라져가는 트로트 유행가를 되살려보려고 안간 힘을 쓰는 미스터 트로트이니 미스터 트롯이니 하는 거의 반강제적으로 들어야 하는 종편 TV 트로트 노래를 듣고 있을 뿐이다. 요즘은 미스 트롯이니 미스터 트로트를 식상한 지가 오래이고 유선TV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전문 채널을 보는 시청자들도 사랑 타령만 듣기가 귀가 아파서인지 전혀 그 전문 채널을 시청하려고 하지 않는다. 유튜브 시대에 모바일 핸드폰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아직도 TV 라디오 시대의 시청을 강요하고 있는 트로트 공급자들은 오로지 저작권에만 집착하고 있는 한 이제는 그토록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트로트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될는지도 모른다.
트로트 전성시대를 되찾으려면 그 대책은 유튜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저작권 벽을 허물고 얼마든지 유튜버들이 자기 노래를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트로트 전성기를 되찾을 기회를 오지 않을까 하는 것이다. 안타까운 것은 최근 무명 가수들조차 자기 노래를 유튜버들이 마음대로 무료로 올리게 만들면 자기도 모르게 유명 가수가 된다는 진리를 잘 모르고 있는 모양이다. 유행가 그리고 트로트 시대의 영화를 되찾으려면 과감하게 저작권의 벽을 허물고 유튜버나 모바일 매체의 히로인으로 다시 등장하게 하여야 할 것은 물론이다. 특히 무명 가수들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저작권에 대한 유혹을 버리고 과감히 유튜버 시대에 적응해서 자기 노래를 무한정으로 퍼뜨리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발상이 될 것이라고 생각될 뿐이다.